카우치에 누운 시인들의 삶과 노래, 학지사에서 펴냈습니다. 이병욱 한림대 정신건강의학과 교수가 지은 책입니다. 전작 프로이트와 함께하는 세계 문학 일주에 이어 이번에는 프로이트의 정신분석으로 감상하는 세계의 명시편입니다. T S 엘리엇과 장 콕토, 네루다, 타고르, 윤동주 등 여러 시인들을 대륙별로 나눠 카우치에 눕혀놓고 정신분석을 하듯 그들의 삶과 노래 이면에 감춰진 정신적 고통을 깊이 살피고 있습니다. 명시는 시인들이 살았던 한 시대의 결정체라는 점에서 그들의 삶과 노래를 정신분석적 관점에서 살펴봤다는 저술 의도만으로도 좋은 평가를 받는 학술 신간입니다.